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읽어주는 남자 하루씨입니다. 오늘도 소중한 하루가 지나가고 있는데요. 일명 지니어스 액트, 뭐 잘못 해석하면 천재 법안이라고 <laughs> 해석할 수도 있는데 그건 아니고, 그동안 이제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달러 스테이블 코인 법안을 지니어스 액트라고 합니다. 근데 그게 이제 지난번 오월 구일 날에는 상원에서 거부됐었어요. 그때는 이제 통과가 안 됐었고 드디어 통과가 됐습니다. 이천십육 년도에 이세돌 기사가 어, 알파고랑 해서 삼 대 일인가 사 대 일로 졌죠. 저는 그때 충격받았었어요. 아, 이제 세계가 한번 접히고 변하는구나. 되게 그때 우울했었어요. 와, 이세돌이라고 하는 세계 최강의 기사가 에이아이한테 맥도 못 추는구나. 그때 받았던 충격만큼이나 아, 저는 충격입니다. 제가 작년부터 달러 스테이블 코인의 시대가 온다라고 얘기는 했지만, 그리고 잘 이해 못 하시는 사람들이 다수일 때 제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나, 비트코인까지는 이해해도 무슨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야 갑자기, 뭐 이런 반응이었는데 드디어 법안이 통과가 돼서, 근데 막상 오니까 좀 두렵습니다. 약간 두려워요. 예, 왜냐면 이제 진짜 이 세상이 구석구석 다 바뀌는, 세계 자본주의가 구석구석 다 바뀌는 그 첫걸음이 띄어진 거거든요. 이천구 년 삼월에 비트코인이 처음 만들어졌을 때도 이랬을 겁니다. 아는 사람만 알고 떠는 거예요. 아는 사람만 무서운 거예요. 여기 오늘 시청하시는 분들은 제가 너무 건방진 표현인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은 재수 좋으신 거예요. 여러 면에서 땡 잡은 겁니다. 이걸로 당장 일, 이 년 안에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 리스트까지 분야별로 다 알려드릴 겁니다. 오픈할 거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고요. 지금 잠깐 영상 멈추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게 제 식량이니까요. 또 주위 아는 사람들에게 공유 좀 해주시고요. 또 아시다시피 저는 고래까지는 아니어도 말씀드린 것처럼 엑스알피의 새끼고래 혹은 참치라고 할 수 있어요. 어, 그래서 항상 엑스알피에 대해서 어, 설명하고 얘기해주고, 온라인 영상에서도 그렇지만 오프라인에서도 새롭게 만나는 사람들한테 리플과 엑스알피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선물합니다. 암호화폐를 공부 시작하는 계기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아시겠지만 주식의 시대가 아니라 암호화폐의 시대예요. 그래서 신흥부자는 이제 주식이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에서 나오는 시대입니다. 그 부분 같이 공유하시면서 엑스알피 무료 증정, 구십팔 퍼센트 승률의 타점 검색기 무료 증정, 암호화폐 투자 전략 전자책 무료 증정 혜택에 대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으로 엑스알피 문자를 보내주시면 엑스알피 무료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보면 거기 링크가 있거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그널이 세 가지가 나왔습니다. 첫 번째가 비트코인 역사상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십일만 달러를 넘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은 달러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지니어스 법안이 상원을 통과했다라고 하는 영향을 많이 받은 거예요. 그 옛날에 막 일 달러도 안 되고 막 이랬었는데 이제 하나가 십일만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뭘까요? 이것도 또 조용하던데 텍사스 주가 드디어 주 정부가 비트코인을 전략자산으로 삼는 법안을 통과했습니다. 그래서 주지사 사인만 남아있어요. 텍사스 주는 두 번째 된 거예요. 첫 번째는 뉴햄프셔가 됐어요. 오월 구일인가 그때 됐는데 근데 텍사스주는 중요해요. 미국에서 두 번째로 경제 규모가 큰 주예요. 거기에서 비트코인을 전략자산으로 삼겠다라고 통과시켰어요. 이건 뭘 의미합니까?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지니어스 액트를 상원이 통과시킨 것과 똑같아요. 텍사스 주가 미국의 상원이 암호화폐를 호명한 거예요. 넌 이제 화폐야. 너는 미국의 화폐야라고 호명한 트럼프가 그냥 정치적 선전선동으로 미국을 암호화폐 수도로 만들겠습니다. 이거랑은 차원이 다른 거예요. 결국엔 텍사스주 이렇게 한다? 그럼 이제 점점 늘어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중요한 게 지니어스 액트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법안이 상원을 통과했습니다. 핵심 내용만 간략히 볼게요. 어, 핵심 내용은 이거예요. 일 대일 준비금을 의무했어요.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회사는 발행한 코인 수만큼 미국 달러 혹은 이에 준하는 미국 국채 일 대일로 대응시켜서 보유해야 된다. 그러니까 일 달러만큼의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하려면 현금 일 달러를 받아서 갖고 있든지 아니면 미국 채권 일 달러를 놓든지 이거 외에는 안 된다예요. 그래서 준비금 의무 법적으로 규정을 했고요. 제가 예상한 대로 백 퍼센트 됐죠. 그 다음에 발행 주체를 제한해서 이 발행 주체라는 건 은행이나 혹은 인증된 비은행 기관만 발행할 수 있다. 이렇게 됐는데 중요한 거는 비은행 금융기관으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한은 비은행 기관이라고 처음엔 됐는데 결론은 어떻게 타협이 되냐면 은행이나 혹은 인증된 비은행 기관이 아니고 금융기관만 발행할 수, 할 수 있다. 이렇게 된 거예요. 이거는 제가 다섯 번째 기술 대기업 빅테크의 발행 제한이랑 같이 그때 다시 설명할게요. 그래서 이들 기관은 백억 달러 이상 보유금을 준비금을 갖고 있는 애들은 연방준비은행의 직접적인 관리 감독을 받는 거고 그 이하는 주정부가 규제한다. 그 다음에 자금 세탁 및 테러 자금 방지. 그러니까 막 검은 돈 쓰게 한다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 그러지 않겠다라고 하는 달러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가 이런 데 이용당하지 않겠다. 그리고 이걸 막겠다라고 하는 거에 동의해야 되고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거를 규정을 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소비자 보호. 뭐냐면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가 파산할 경우에 그 코인 보유자, 즉 달러 스테이블 코인 받은 사람이 준비금 자산에 대한 우선 회수권을 갖는다. 그러니까 일 순위 채권을 갖는단 말이에요. 당연한 거죠. 자, 그 다음에 빅테크 기업. 저는 오십 퍼센트 틀렸습니다. 제 예상이. 어쩌면 은행들은 안도의 한숨을 쓸지 모르겠는데 빅테크 기업의 발행 제한. 이거를 넣었어요. 빅테크 기업들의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제한합니다. 한 예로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안 돼요. 메타 안 돼요. 구글은 정말 이거 하겠다고 했었거든요. 근데 안 됩니다. 제가 이 표를 좀 정리를 했습니다. 해서 예를 들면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빅테크 확실히 안 되냐? 제한적이다. 사실상 불가하다. 금융 리스크, 개인정보 보호 등 이유로 강하게 제한을 한다 그래요. 그 다음에 아마존, 스타벅스는 빅테크 기업은 아니잖아요. 스타벅스가 달러 스테이블 코인 자기들 한다 그랬어요. 왜냐면 생각해 보십시오. 스타벅스 엄청난 마일리지 있죠. 그죠? 전 세계. 이 마일리지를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랑 링크 시킨다 그랬단 말이에요. 이게 엄청나게 좋은 사업 아이디어잖아요. 그러니까 한다 그랬다고요. 근데 조건부 가능이다. 그러니까 은행 및 인증금융기관 인가 취득하고 준비금 확실하고 요건 충족 시 가능하다. 그러니까 조건부 가능하다. 아마존이나 스타벅스는 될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스타벅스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예, 그러면 어떤 세상이 될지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 다음에 삼성은요. 왜냐하면 삼성전자는 안 되잖아요. 빅테크 기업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삼성물산, 아마존, 스타벅스랑 동일하다. 금융업 진출 및 강력한 규제에 대응하고 맞는다면 조건부로 가능하다. 그래서 삼성전자로는 안 되겠지만 삼성물산이나 뭐 삼성관계사 이런 걸로 한번 한다면 조건부로 가능할 수도 있겠다. 예, 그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이런 이제 기술 대기업에 대한 발행 제한을 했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백억 달러 이상은 연방준비은행이 규제를 하고 백억 달러 미만은 그냥 주정부가 하는 걸로, 그런 식으로 이제 규제를, 요 내용이 이제 더 복잡한 게 있지만 요 여섯 가지 카테고리가 지니어스 액트 달러 스테이블 코인 이번에 상원 통과된 요 내용의 요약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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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이제 자, 한번 우리 돌아보도록 하죠. 암호화폐가 어땠나요, 과거에? 암호화폐는 어두운 카지노, 루저들의 돈 따먹기, 검은 돈의 세탁소, 그러니까 사기꾼들의 검은 돈이라고 하는 이미지, 그 밑바닥에서 시작을 했어요. 그러다가 좀 가면서 어때요? 별종들의 폐쇄적인 디지털 세계 속의 마일리지다, 뭐 이런 식으로 규정되기도 하다가, 그 다음에 겨우 뭐 비트코인 이런 게 막 가격 오르고 이러니까 기존의 금융시장에 자기 집은 없고요. 그냥 전세 월세집을 얻어갖고 이렇게 곁다리로 살아왔어요. 암호화폐가. 그죠? 자기 집이 없었어요. 전세 월세로 살아왔다고요. 근데 이제 드디어 주류시장의 화폐로 국가와 지역 패권의 호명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김춘수 씨 시가 기억나요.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이름을 불러줬을 때 존재하는 거거든요. 화폐라고 하는 거는 국가와 지역 패권, 세계 패권이 호명했을 때 종이 조각이었던 게 그냥 디지털 신호였던 게 힘을 가지고 가치가 가진 화폐가 되는 거예요. 드디어 그날이 바로 시작된 거예요. 드디어 달러 스테이블 코인 지니어스 액트가 통과가 되면서 드디어 암호화폐가 호명되고 가치와 힘, 권력을 가진 화폐로서 시작되었습니다. 미국과 달러가 암호화폐와 블록체인을 호명했죠. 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 지니어스 액트를 통해. 이유도 마찬가지로 미카라고 있어요. 아, Market in Crypto Asset. 그래서 미카라고 해요. 미카로 걔네들도 호명을 했어요. 중국은 어떻습니까? 제가 지난 시간 옛날에 한국은행이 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과 전쟁을 벌인다 이런 거 할 때 제가 말씀드렸죠. 중국은 위안화 기반의 씨비디씨, Central Bank Digital Currency로 호명했어요. 그러니까 중국은 씨비디씨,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로 호명을 했고, 이유는 미카로 호명을 했고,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세계 자본주의의 우물인 미국은 달러 스테이블 코인으로 호명한 거예요. 암호화폐를. 아마도 오 년에서 십 년 내에 세계 자본주의를 집어삼킵니다. 자, 근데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한동안이 비트코인 한 개가 일 달러였어요. 천오백 원, 천 얼마 했었어요. 근데 여러분들 기회 놓쳤잖아요. 저도 그때는 기회를 놓쳤죠. 그러니까 천오백 원 정도 하던 비트코인을 백만 원치만 그때 샀어도 지금 천억이에요.
뭐 이천구 년이 뭐 백 년 전인가요? 십육 년 전이에요. 근데 놓쳤잖아요. 왜? 모르니까. 아는 만큼 보이잖아요. 모르면 안 보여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천구 년 일월 삼일 오십 비트코인이 처음으로 채굴됐 그날처럼 미국 시간으로 오월 이십일 달러 스테이블 코인 지니어스 액트가 통과됐습니다. 이걸 아셔야 돼요. 그러면 적어도 신흥 부자의 길, 새로운 부를 쌓아나갈 수 있는 첫걸음을 뛸 수 있다는 거죠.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십 년 후에 여러분들 자녀나 손주들이 아버지, 엄마 혹은 할머니, 할아버지 도대체 그때 암호화폐 왜 안 사놓은 거야? 그 당연한 거를. 아니 할아버지, 할머니 지금 이거 일억 하는 거 암호화폐 그때는 천 원이었다며. 근데 왜 안 산 거야? 이런 말 듣지 마세요. 바로 오늘이에요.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수혜주, 자, 지니어스 액트가 이렇게 발령이 된다, 발효가 된다라고 했을 때 수혜를 받을 각 분야의 회사들, 프로그램들에 대해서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유하시면서 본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으로 엑스알피 문자를 보내주시면 엑스알피 무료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보면 거기 링크가 있거든요. 그 링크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하고요. 제 동영상 화면 아래를 보면 이렇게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란을 클릭을 하시면 다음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화면에서 모바일 링크가 있습니다. 이 모바일 링크 아래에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해당되는 웹을 어, 클릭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 아이폰이니까 사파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열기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바로 이렇게 저절로 문자를 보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내기 버튼만 누르면 완료됩니다. 자, 이렇게 편하게 몇 번의 클릭만으로 문자를 편하게 보시는 거 활용하시고요. 구독자 및 시청자분들에게 간단한 안내 드립니다. 이 화면의 고정 댓글에 보면 구독자와 시청자분들에게 드리는 무료 혜택 설명이 있거든요. 여기 보면 암호화폐 투자 관련 서적이나 엑스알피 무료 증정, 구십팔 퍼센트 성공 확률의 타점 검색기 무료 증정 등의 혜택 설명이 있으니까요. 꼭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달러 스테이블 코인은 블록체인 위에서 굴러다니는 암호화폐예요. 자, 그래서 이 법령의 조항들은 그 자체로 암호화폐 전반의 생-, 생태계를 완전히 까 뒤집어 놓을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보세요. 혁명적으로 변화될 거예요. 디파이 분야, 탈중앙화 분야, 레이어 원 블록체인 분야, 그냥 쉽게 블록체인 분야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알더블유에이, 실물자산 토큰화합니다. 예를 들면 강남에 A라는 건물이 있어요. 그게 백억짜리예요. 근데 그거를 더블유에이로 다 조각내요. 그러면 거기에 십 원어치 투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주식회사를 주식으로 투자하는 것처럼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자산을 블록체인 위에서 투자하는 거예요. 이게 알더블유에이예요. 그래서 이 시장은 앞으로 엄청나게 클 건데 지금 아마 즐거움의 비명을 지를 겁니다. 지니어스 액트 이전에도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엄청나게 많죠. 한 스무 개 정도 다양한 형태로. 자, 그러면 stable coin maker, stable coin 발행자, 기존에 앞으로도 생기겠지만 기존의 발행자 중에서 가장 최고의 수혜주 누굽니까?
자, 보세요. 테더가 stable coin 시장 거의 육십몇 프로를 차지하고 있어요. 유에스디티입니다. 테더, 아, 싱가포르 쪽, 이쪽 회사로 알고 있는데 여기에 대응해서 미국 애들이 만든 게 유에스디씨예요. 이게 서클이 만든 거예요. 서클. 유에스디씨, 서클이 만든 유에스디씨, 이게 stable coin maker 분야에서는 최고의 수혜주예요. 딱 법안에 맞게 돼 있어요. 서클이 유에스디씨를 만든 그 규칙대로 지니어스 액트를 만들었다고 얘기할 정도로 지금 현재 DeFi 분야에서 유에스디씨 점유율이 삼십 퍼센트 정도 비중인데 엄청나게 증가할 겁니다. 반면에 테더는 어때요? 지니어스 액트에 맞는 부분도 있지만 안 맞는 부분도 있어요. 불법은 아니지만 많이 고쳐야 돼요. 그래서 발걸음이 되게 늦어질 겁니다. 누가 수혜를 보겠어요? 유에스디씨. 그 다음에 DeFi 인프라 분야에서는 그러니까 Curve, C U R V E, 이 Curve가 stable coin 거래에 있어서 특화되어 있어요. 어, 거의 독보적이에요. 그래서 커브가 앞으로 엄청나게 각광받을 겁니다. 달러 stable coin 시장이 이렇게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되면 DeFi 인프라 분야에서는 커브가 제일 순위로 엄청나게 커질 거예요. 두 번째로는 어디냐면 에이브라고 하죠. 에이브, 에이에이브이. 여기 같은 경우에는 가장 큰 대출 프로토콜을 가지고 있거든요. 달러 stable coin이 이렇게 돌아다니면 달러 stable coin으로 대출받는 서비스들이 막 나올 거예요. 그러면 딱 맞는 게 에이에이브이예요. 에이브라고 하는데 여기가 DeFi 인프라 분야에서 특히 달러 stable coin 대출로 했을 때 가장 큰 대출 프로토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장 큰 수혜를 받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분야, layer one 블록체인 분야. 블록체인 분야에서는 어떠냐? 원래도 유망했지만 이더리움이, 이더리움이 근데 조금 주춤했었잖아요. 그죠? 근데 다시 살아났어요. 지금 현재도 이더리움이 달러 stable coin 블록체인 시장의 오십 퍼센트를 차지해요. 그런데 앞으로 지금 예상하는 게 오 년 내에 지금 시장의 이백 배가 큰다고 해요. 그럼 이더리움은 어떻게 될까요? Layer first 블록체인에서는 이더리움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더리움과 거의 어깨를 나눌 수 있는 게 솔라나예요. 솔라나는 그 블록체인 기술이 이 세대라고 그래서 이더리움보다 수수료도 적고 되게 속도가 빠르고 정확해요. 고장도 오류율도 적고. 예, 그래서 이것도 이 지니어스 액트 통과되면서 최고의 유망한 블록체인으로 떠올랐습니다. 아, 그리고 수이와 트론도 지켜보세요. 얘네 블록체인도 재밌습니다. 달러 stable coin이랑은 궁합이 잘 맞아요. 자, 그 다음에 결제 분야, 파이코인과 엑스알피가 이제 나옵니다. 결제 분야에서는 최고의 수혜자가 리플이에요. 리플이 엑스알피를 만들었죠. 그 다음에 rlusd 만들었죠. 이미 리플은 국경 간 결제에 특화돼 있었고요. 일일 거래량이 평균 이십억 달러예요. 이미 국경 간 결제에 리플이 만든 블록체인에서 이십억 달러가 매일매일 굴러다녀요. 그 다음에 작년 십이월에 뉴욕 감독원에서 미 국채 기반한, 그러니까 이 지니어스 액트랑 똑같이 만든 rlusd 리플 달러 stable coin을 발행을 해요. 그러면 국제 결제에 있어서 이 보조 수수료를 발생하는데 뭐로 쓸 것 같아요? 엑스알피를 사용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첫째 리플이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엑스알피가 각광을 받을 것이다. 그래서 이 지니어스 액트로 결제 분야에서만큼은 리플과 엑스알피가 최고의 수혜를 받아요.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알더블유에이 시장, 온도 파이낸스입니다. 온도 파이낸스 투자하세요. 달러 스테이블 코인한테 미국 국채가 보유 재산으로 들어가잖아요. 자, 근데 이 미국 국채를 토큰화한 게 누구예요? 온도예요. 온도 파이낸스가 미국 국채를 알더블유에이 토큰화했단 말이에요. 그게 뭐예요? 유에스디와이예요. 이게 하루 유통량이 오억 달러가 돼요. 날개를 단 겁니다. 예, 그런데 보세요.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가 뭐를 주요 준비 자산해야 돼요? 미국 채권을 준비 자산을 해야 되죠. 그럼 유에스디와이인 거죠. 예, 그래서 온도 파이낸스 보유하라. 제가 무슨 점쳐서 손금 보고 사주 봐서 나온 게 아니고요. 오랜 공부와 조사 끝에 나온 거고 확실합니다. 근데 제가 아무 대가 없이 구독자 시청자님을 위해서 사심 없이 방출하는 거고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리스트를 잘 봐가면서 암호화폐 투자 혹은 암호화폐에 종속된 주식 투자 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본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으로 엑스알피 문자를 보내주시면 엑스알피 무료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보면 거기 링크가 있거든요. 그 링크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하고요. 제 동영상 화면 아래를 보면 이렇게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란을 클릭을 하시면 다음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화면에서 모바일 링크가 있습니다. 이 모바일 링크 아래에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해당되는 웹을 어, 클릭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 아이폰이니까 사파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열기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바로 이렇게 저절로 문자를 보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내기 버튼만 누르면 완료됩니다. 자, 이렇게 편하게 몇 번의 클릭만으로 문자를 편하게 보시는 거 활용하시고요. 구독자 및 시청자분들에게 간단한 안내 드립니다. 이 화면의 고정 댓글에 보면 구독자와 시청자분들에게 드리는 무료 혜택 설명이 있거든요. 여기 보면 암호화폐 투자 관련 서적이나 엑스알피 코인 무료 증정, 구십팔 퍼센트 성공 확률의 타점 검색기 무료 증정 등의 혜택 설명이 있으니까요. 꼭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 채널의 유일한 에너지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